해보자고. 후회할 텐데.
그림자부터 썰어주지.
도망쳐보겠어? 끓어오르는군. 네 존재 이유. 길을 뚫어주지.
증명해봐라.
안 맞겠어.
이 고통 불꽃 속에서 기억한다.
괜찮은 밤이군.
일어선다.
그리고 길을 뚫어주지.
그림자부터 썰어주지.
떨어져라. 더는 안 봐주겠어.
붙잡았다.
아직 난 나타야. 괜찮은 밤이군. 그리고 잘도 까불었군.
붙잡았다.
애송 같으니 더는 안 봐주겠어.
놓칠 순 없지. 붙잡았다.
괜찮은 밤이군.
그림자부터 썰어주지.
아직 난 나타야. 길을 뚫어주지. 더는 안 봐주겠어.
놓칠 순 없지.
괜찮은 밤이군. 그리고 도망쳐보겠어.
그림자부터 썰어주지.
나락에 떨어져라. 길을 잘도 까불었군.
뚫어주지.
애송 같으니
놓칠 순 없지. 불꽃 속에서 일어선다.
아직 난 나타야.
그림자부터 썰어주지.
더는 안 봐주겠어. 괜찮은 밤이군.
더 해보자고.
그리고
죽어라.
네 존재 이유 운명해봐라.
이 그림자부터 썰어주지.
못 참겠군.
참겠군.
더는 안 봐주겠어. 난 나타야. 길을 뚫어주지. 괜찮은 밤이군.
못 참겠군.
그리고 더 해보자고.
죽어라. 나락에
떨어져라. 더는 안 봐주겠어.
놓칠 순 없지.
더 해보자고.
붙잡았다.
그리고
놓칠 순 없지.
괜찮은 밤이군. 길을 뚫어주지. 더는 안 봐주겠어.
도망쳐보겠어? 불꽃 속에서
이런 애송 같으니 길을 뚫어주지.
그림자부터 썰어주지.
괜찮은 밤이군. 더 해보자고. 더는 안 봐주겠어.
놓칠 순 없지. 그림자부터 썰어주지.
도망쳐보겠어. 못 괜찮은 밤이군.
참겠군.
내 절망 보여주겠다.
도망쳐보겠어?
아직 더는 안 봐주겠어.
그림자부터 썰어주지.
뚫어주지. 잘도 까불었군.
못 참겠군.
그리고 니놈의 고통.
죽어라. 이 고통 주겠다.
괜찮은 밤이군.
기억한다. 놓칠 순 없지.
더는 안 봐주겠어. 아직 난 나타야. 더 해보자고.
붙잡았다.
도망쳐보겠어?
불꽃 속에서 그림자부터 썰어주지.
더는 안 봐주겠어.
죽어라.
괜찮은 밤이군.
놓칠 순 없지.
내 절망 보여주겠다. 애송 같으니 도망쳐보겠어? 봤냐? 네가 선택한 녀석은 최강이다.